지방선거를 앞두고 각 선거구별로 후보들의 정책과 공약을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현직 프리미엄이 있는 현 구청장의 후보 자격 여부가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전직 광주시 대변인과 전 현직 시의원이 공천을 놓고 치열한 각축전을 펼치고 있는 광주 서구청장 선거구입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정동 아이파크 붕괴 사고 수습과 탄약고 이전, 구도심과 신도심의 균형 발전 등 산적한 현안이 많은 광주 서구청장 선거구. 현직 구청장의 후보 부적격 여부가 화두로 떠오르면서 민주당의 경선 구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경력으로 부적격 판정을 받아 재심을 신청해 놓은 서대석 현 청장은 임기 중에 주민 간, 공무원 간 갈등을 해결했다면서 소통하고 일 잘하는 자신에게 다시 한번 구정을 맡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을 정부를 통한 완전한 주민자치 실현과 통합복지 모델 구축을 통한 전국 확산, 그리고 서구를 명실상부하게 광주의 중심구로 우뚝 세우겠습니다.
김이강 전 광주시 대변인은 골목 상권 부활과 소상공인 활성화를 통해서 서구를 광주의 중심으로 우뚝 세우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 넘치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소상공인이 확실히 행복한 서구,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 넘쳐나는 서구로 만들어 서구를 광주의 중심으로 우뚝 세우겠습니다.
황현택 예비후보는 정무적인 균형 감각을 바탕으로 부정부패가 없고 공정한, 그리고 미래 비전이 넘치고 주민을 섬기는 구청장이 되겠다며 표밭을 다지고 있습니다.
저는 더 잘 사는 서구를 만드는 게 제 꿈이고요. 두 번째, 더 안전한 서구를 만드는 것이 또 제 두 번째 목표고요. 세 번째는 더 희망찬 서구를 만드는 것이 저 꿈이자 목표이고 제가 열심히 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김보현 예비후보는 신도심과 구도심의 균형 발전이 핵심 방향이라면서 협치와 협업, 연대를 구정의 기본 원리로 서구를 광주의 진정한 중심 지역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서구를 잘 알고 서구가 해결해야 할 정책 과제들에 대해서 오랫동안 공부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어, 서구의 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서구 시대를 열어갈 준비된 서구청장 후보입니다.
배인수 예비후보는 오선 조합장을 지낸 서구 토박이로서 누구보다 지역 현안을 꿰뚫고 있다면서 실물경제 전문가로서 서구 시대를 활짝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서구에서 태어나서 서창농협의 오선 조합장을 역임했고 우리 서구를 위해서 경제를 잘 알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대석 현 청장은 부적격 판단을 받을 경우 무소속 출마 의지를 내비치고 있는 가운데 조직력과 경쟁력을 갖춘 예비 후보들의 출마로 광주 서구청장 선거구는 치열한 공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한신구입니다.